반대 나사라고 아십니까? 반대 나사.
오른쪽에 있는 거는 반대 나사. 좌나사 있는 쪽을 잡고 계속 내려치면은 정상적인 나사는 풀어졌죠. 좌나사는 오히려 더 쪼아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볼트 사장입니다. 반대 나사라고 아십니까? 반대 나사. 반대 나사는 우리가 보통 이제 볼트가 돌아가면은 오른쪽 방향으로 돌리잖아요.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 이게 정상 볼트고요. 아까는 이렇게 돌렸잖아요. 근데 이 볼트는 이쪽으로 돌려요. 이쪽으로. 왼쪽으로 돌아가죠. 왼쪽으로 돌아가는데 체결되는 이 부품을 쓰는데 주문을 했는데 좀 많이 타이트하다, 안 돌아가서 많이 힘들다 라고 하셔서 저희한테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어, 반대나사가 어디, 어디 어디에 쓰이는지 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서 뭐 생산하고 하는 모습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금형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돌아가고 기본적인 금형은 선반으로 만듭니다. 금형을 만들어서 재료를 얹이고 기계가 돌아가면 어느 정도 자동으로 연속으로 생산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헤딩 머신 장점이라고 보면은 속도가 분당 뭐 지금 이 기계로 봤을 때 뭐 빨리 돌리면 오십 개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냉간 단조다 보니까 이제 조직이 치밀해서 인장 강도가 살짝 높다. 이거는 시보리 머리가 동그랗게 해서 찍어내면은 사람 모양으로 나옵니다.
어, 눈이 왜 이렇게 엄청 많이 부었네. 와. 반대 나사는 약간 회전하는데 그 축이 풀리지 않도록, 예를 들면은 아니면 모터, 연마기, 아니면 자전거 페달, 뭐 이런 것들에 많이 들어가거든요. 풀리지 않게 우리 선풍기 날 혹시 끼워서 돌리는 거, 고정하는 거 돌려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게 완전히 반대로 돼 있어서 풀리지 않는다.
오른쪽에 있는 거는 다이스라고 하고 왼쪽에 있는 거는 펀치라고 합니다. 기계 상태가 좀 많이 더럽죠. 내부 구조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왼쪽에 있는 거는 일반 나사, 오른쪽에 있는 거는 반대 나사, 좌나사라고 하죠. 제가 한번 시험해 봤습니다. 좌나사 있는 쪽을 잡고 계속 내려치면은 정상적인 나사는 풀어졌죠. 반면에 제가 잡고 있는 좌나사는 오히려 더 쪼아졌습니다. 제품 다 작업하고 포장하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 제품은 소품종 소량 생산으로 작업을 했고 주기적으로 나가는 거를 확인을 했고 그래서 재고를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작업하는 거 간단히 올려봤는데 영상 좀 자주 올려달라고 하시는데 제가 좀 멘탈이 털려서 어, 뭐 여러 가지 일들 수습하느라고 어, 사실 게을러서 늦게 올렸습니다. <laughs> 영상 자주 올리고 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힘내십시오.
열 시 삼십사 분. 아, 이제 퇴근합니다. 차는 놔두고 저는 트럭을 몰고 갈 겁니다. 내일 아침에 납품을 가야 되기 때문에 또 도금을 할 걸 챙겨서 아침 일찍 아침 일찍 도금집에 갖다 줘야 되거든요.